최근에 가수 김다현의 콘서트 티켓이 10분 만에 전석 매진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큰 화제가 되었다. 이번 콘서트는 그 어느 때보다도 특별한 의미를 갖고 있었다. 바로 일본의 국가 원수가 특별 게스트로 참석할 예정이었기 때문이다. 뿐만 아니라 한국의 고위 관료들도 다수 참석하여 김다현의 특별한 무대를 관람할 계획이었다. 콘서트 당일 공연장에는 수많은 팬들이 모여들었다. 공연장이 가득 찬 열기 속에서 김다현은 무대에 올라 팬들과 특별한 순간을 나눌 준비를 마쳤다. 그녀는 오늘 공연을 위해 많은 노력을 기울였으며 팬들에게 잊지 못할 밤을 선사하기로 결심했다. 김다현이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관객들은 열광적인 환호를 보냈다. 그녀는 첫 곡으로 히트곡을 선보이며 분위기를 한껏 고조시켰다. 노래가 끝날 때마다 관객들의 박수와 함성이 공연장을 가득 채웠다. 특히 일본의 국가 원수와 한국의 고위 관료들도 김다현의 무대를 감탄하며 지켜보았다. 공연 중반쯤 김다현은 팬들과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다. 그녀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이번 공연이 특별한 이유를 설명했다. 오늘 이 자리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려요. 특히 일본의 국가 원수님과 한국의 고위 관료님들께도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 무대가 더욱 빛날 수 있었습니다. 김다현의 진심 어린 말에 관객들은 더욱 뜨거운 응원을 보냈다. 공연은 계속해서 이어졌고 김다현은 자신의 모든 열정을 쏟아부으며 무대를 장식했다. 그녀의 노래와 퍼포먼스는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공연장은 감동의 물결로 가득 찼다. 마지막 곡이 끝나자 김다현은 관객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무대에서 내려왔다. 공연이 끝난 후 김다현은 일본의 국가 원수와 한국의 고위 관료들과 함께 짧은 만남을 가졌다. 그들은 김다현의 공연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하며 앞으로의 활동도 응원하겠다고 말했다. 김다현은 그들의 따뜻한 지지에 감사의 인사를 전하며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으로 팬들과 소통할 것을 다짐했다. 이날의 공연은 김다현과 팬들, 그리고 특별 게스트들에게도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았다. 김다현의 열정과 진심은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주었고, 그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가수가 될 것이다. 김다현의 공연이 끝난 후 관객들은 공연장의 여운을 가득 안고 집으로 돌아갔다. 그러나 그날의 감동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다. SNS와 뉴스에서는 김다현의 공연에 대한 찬사가 끊임없이 이어졌고, 그녀의 팬들은 물론 일반 대중들까지도 공연이 성공을 축하하며 이야기를 나눴다. 다음날 김다현은 아침 일찍 일어나 신문과 온라인 기사를 확인했다. 김다현, 10분 만에 전석 매진. 일본 국가 원수와 한국 고위 관료들도 감동한 무대 라는 제목의 기사가 그녀의 눈에 띄었다. 기사에서는 그녀의 공연에 대한 찬사와 함께 일본 국가 원수와 한국 고위 관료들이 참석한 특별한 순간을 상세히 다루고 있었다.
김다현은 기사를 읽으며 어제의 기억을 떠올렸다. 특히 일본 국가 원수와의 만남은 그녀에게 큰 영광이자 책임감을 느끼게 했다. 공연 후 백스테이지에서 만난 일본 국가 원수는 김다현에게 당신의 음악은 국경을 넘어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음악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말하며 따뜻한 미소를 지어 보였다. 한국 고위 관료들도 그녀에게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훌륭한 가수가 되어줘서 고맙다. 당신의 노력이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다.